피부 열감이 느껴지거나 혹은 피부가 붉어지거나 염증이 생기는 피부 질환이 있으실 때는 일단 메밀차가 도움이 되실 수 있어요. 메밀차에는 염증을 가라앉히는 성분들이 있어서 아토피 피부염이나 지루성 피부염처럼 피부에 염증이 생기는 환자분들이 드셨을 때 염증 진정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메밀 자체가 열을 내리는 효과가 있다 보니까 보통 지루성 피부염이나 아토피 피부염 환자분들이 열감을 많이 느끼시거든요. 얼굴 쪽으로 열감을 느끼기도 하고 상체 전반으로 더운 느낌을 느끼기도 하는데, 그런 열을 내리는데 도움이 될 수 있어서 메밀차를 드시는 게 열 내리는 데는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또 다른 차들도 있는데, 우리가 흔히 집에서 먹는 보리차 같은 경우도 열 내리는 데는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보리는 성질 자체가 차고 열을 식히는 효과가 있어서 우리가 흔히 먹는 보리차처럼 집에서 보리를 볶아서 끓여서 차를 내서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금 더 에너지를 쓰신다면 그냥 보리 말고 싹이 튼 보리를 말린 걸 맥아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맥아를 구하셔서 맥아로 차를 내시면 맥아차가 되겠죠. 맥아차를 드시면 열 내리는 데도 도움이 되고 만성 소화불량이나 소화 기능이 안 좋으신 분들도 도움이 될 수 있어요.